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엔 티비에서 보내드리는 허리우드배 전국 아마추어 여성 사구대회. 자, 한국당구아카데미 조억연 강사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조억연입니다.
자, 허리우드배 여성 사구대회 작년 이천팔 년부터 시작이 됐죠.
네.
자, 이 대회는 일 년에 사 회 동안 펼쳐지고요. 일 년에, 일 년에 네 번 펼쳐지고 그리고 또 왕중왕전까지 이 다섯 번의 경기를 또 펼치게 되지 않습니까?
네. 일 년에 사 회, 그리고 왕중왕전까지 총 오 회를 하는데요. 이제 매년, 이제 올해도 하고요. 또 내년에도 할 예정입니다.
네.
아, 점점 그 좋은 실력과 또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 팔 강 진출자들을 보면요. 작년에 출전했던 선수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뭐 작년에 좋은 성적을 얻은 선수들도 있고요. 아쉽게도 이 탈락했던 선수들도 다시 한번 도전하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또 강자와 또 신진 세력 간의 이런 대결도 볼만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경기는요. 유어진 선수와 홍선희 선수의 대결입니다. 두 선수 모두 이 작년 대회 출전했던 경험을 갖고 있는데요. 특히 유어진 선수 작년 세 번째 시즌 대회에서 어, 삼 위에 입상했던 강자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쓰리 쿠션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경험도 있을 정도로 뛰어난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풀어나갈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유어진 선수 그리고 홍선희 선수의 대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어진 선수 삼십삼 세 주부. 자, 구력 오 년에 이백 점 사구 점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개인 출전했고요. 이천팔 년 서울시 연합회장배 여자 쓰리쿠션 우승을 했던 실력자입니다. 자, 그리고 홍선희 선수 삼십오 세 회사원, 삼 년 구력에 백오십 점, 한국당구아카데미 소속입니다. 입상 경력은 없습니다. 자, 두 선수 인사 나누고 있고요. 자, 유어진 선수, 네, 이번에 어떤 경기를 펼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사실 이 아마추어 경기를 보고 있으면 자주 보이는 선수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어, 이게 여자 선수들은 그 선수층이 두껍지가 않기 때문에요.
네, 그렇죠.
예. 뭐, 대회를 보면은 많이 좀 겹치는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최근 들어서는 여성 동호인들을 위한 이런 대회들이 굉장히 많이 펼쳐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그만큼 뭐 지금까지 한 번도 참여 안 하고 당구에 대해서 단지 즐기는 정도로만 생각했던 분들도 한 번쯤 도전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초구 맞지 않았네요.
아, 아깝게 실패하는데요.
유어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쓰리 쿠션의 어떤 이렇게, 어, 좀 실력이 있기 때문에 난구를 좀 풀어나가는데 홍선희 선수보다는 좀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유어진 선수 사실 구력이 오 년이라고 되어 있지만 제가 함께 얘기를 나눠보니까 정식이 아닌 비공식적으로 당구를 치게 된 경력은 상당히 길더라고요.
네.
십여 년이 되는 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죠.
어, 상당한 구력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공을 해결해 나가는 능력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네. 지금 회전을 약간 이제 마이너스를 주고, 네, 시도를 했죠. 네, 아깝게 지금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아무래도 긴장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초반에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에 따라서 경기의 판도가 달라질 수 있을 텐데요.
네.
자, 홍선희 선수.
자, 아무래도 뒤돌려치기인데 키스 위험이, 아, 예, 그렇죠.
아, 네.
지금 저 좁은 곳을 빠져나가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수구가.
네, 그렇죠.
네.
자, 덕분에 자, 유어진 선수에게 포지션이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요.
네, 직접, 네, 정확히 맞히죠.
네, 일 득점 성공합니다. 자, 다시 또 목적구끼리 가까운 위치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당점을 지금 하단으로 주고 약간 끌어서, 네, 득점합니다.
네, 성공합니다. 자, 이 득점째.
자, 이번에도 끌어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유어진 선수 또 쓰리 쿠션에 또 실력이 있으니까 자, 한번 볼까요?
네.
자, 원 쿠션 시도하는 것 같은데요. 아, 아, 단축에 맞았으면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있었는데요.
네, 아.
아깝습니다.
자, 이 대 영으로 유어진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홍선희 선수.
네, 홍선희 선수. 자, 지금 직접 지금 밀어치기를 치면 키스할 확률이 있고요. 밀어치기, 아, 그렇죠.
아, 네.
아, 이것도, 네.
자, 이게 웬일인가요? 자, 키스가 나면서 목적구가 아주, 자, 이럴 때 이런 말들을 쓰곤 하죠. 아주 예쁘게 공이 섰다는 얘기를 하곤 하는데요.
그렇죠. 갖다 줬죠, 지금.
네.
네.
아, 네.
아, 득점했습니다.
너무 의식을 했죠, 지금 유어진 선수.
네.
자, 힘 조절을 약하게 한다는 게 너무 의식을 했던 면이 있었는데요.
네.
자, 그래도 다시 연속 득점. 자, 모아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오 점.
자, 이렇게 힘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방금 그렇게 기회가 왔을 때는.
네, 그렇죠.
자, 이럴 때, 아, 네.
아, 네. 지금 이제 키스를 보고, 예, 시도를 했는데요.
네.
좀 얇았습니다. 공 두께가.
자, 힘 조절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네. 네, 아슬아슬했습니다, 사실은.
네. 자, 유어진 선수도 너무 의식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자, 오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초반엔 유어진 선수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네.
자, 홍선희 선수 공이 마음에 안 드나요? 이 표정이 자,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옆으로 지금 원쿠션에 투쿠션으로 충분히 득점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이거 이런 공을 지금 놓치면 안 되죠.
아, 그렇죠. 홍 선수 오늘, 어, 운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조금만 더 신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홍선희 선수가 정말 그 저 여성 사 구 대회에서 참 많은 대회에 참석했어요. 여성 사 구 대회에서는 참 거의 뭐 거의 매회 빼놓지 않고 득점, 아니, 참가를 했는데 십육 강만 세 번째랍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다른 선수들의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목표가 뭐냐면 우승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근데 홍선희 선수는 목표가 어디냐 그러니까 팔 강이랍니다.
아하.
이게 참 십육 강에서 항상 떨어지다 보니까 팔 강이 목표라고.
네. 자, 목표가 너무 작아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렇죠. 소박한 꿈을 저에게 말했었죠.
자, 홍선희 선수, 자, 그 꿈도 이루고 그리고 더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는데요.
그렇죠. 자, 이거 뭐, 어느 정도 지금 공이 위치가 네, 상당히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득점 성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네, 성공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득점 성공해서 사 점 차인데요. 자, 점수차를 얼마나 좁힐 수 있을지 자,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네, 홍선희 선수 포지션도 괜찮고요.
네.
네.
자, 멀리 있다는 것만 조금 염두에 둔다면 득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네, 득점합니다.
자, 오 대 이 삼 점 차까지. 네, 그리고 또 계속 공이 흘러가서 득점하기 또 좋은 위치로 공이 위치, 공이 이동을 했는데요. 자, 이경은 선수의 모습도 잠깐 보였고요.
아, 홍선희 선수 좋습니다.
네, 또 성공합니다.
네.
자, 네, 그렇죠.
사실 홍선희 선수도 강자거든요. 네, 십육 강에 세, 세 차례나 지금 올라온 강자입니다.
사실 이 예선전이나 이런 걸 봤을 때도 보면 말이죠. 이 대진운 때문에 정말 결승에서 만나야 될 선수들끼리 십육 강이나 아니면 예, 십육 강 전에 예선에서 붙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죠. 지금 뭐 더블유비씨 야구를 봐도 그렇고요.
네, 그렇죠.
월드컵을 봐도 그렇고요. 대진운이 상당히 중요하죠.
어느 정도 운이 또 필요하다는 거.
네.
아, 네, 이번에 또 홍선희 선수 키스가 나면서 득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자, 다시 유어진 선수에게 차례가 돌아왔는데요. 자,
자, 유어진 선수, 네.
무난히 득점 성공할 수 있는 위치죠.
그렇죠. 자, 저 공을 치게 되면, 네, 공이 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위치상.
아, 네.
아, 네. 그렇죠.
득점 성공했고요.
공이, 네.
다시 또
네, 괜찮습니다.
자, 육 대 삼에서 유어진 선수 연속 득점 성공하나요? 성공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거기다 또 포지션도 자,
네. 공을 컨트롤하는, 컨트롤하는 능력이 유어진 선수 좋습니다, 지금.
자, 상대편 수구를 가리고 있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아우, 네. 정확하고요.
네, 하지만 자, 자, 수구 뒤로 숨어버렸네요.
자, 그렇죠. 네, 끌어치기 정확하고요. 자, 완전히 지금 숨어버렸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이런 경우엔 빈 쿠션 치기를 시도해야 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자, 공 위치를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지금 유어진 선수 정도면 빈 쿠션 치기 해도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지금 어느 쪽으로 지금 빈 쿠션을 시도할까가 지금 문제입니다.
네, 목적구가 좀 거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쉽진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 저기, 지금 단축을, 단축을 쳐서, 네, 이분의 일 정도를 맞추면 자연스럽게 내려오게 되는 거죠. 자, 정확히 맞출 수 있을까가 지금 관건, 관건입니다만. 네, 아,
아, 네.
뭐 사실 뭐 쉽지는 않았습니다만 하여튼 시도 자체는 뭐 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팔 대 삼 유어진 선수 팔 대 삼에 머물러 있고요. 자, 홍선희 선수가 다시 또 기회를 잡았는데요.
네. 자, 홍선희 선수. 네, 얇게 쳐, 아,
아, 네. 조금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요.
네. 아주 지금 얇게 치지 않으면 힘든 그런 공의 위치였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끌어치기 성공합니다.
네.
자, 구 대 삼. 자, 유어진 선수 다시 또 포지션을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요.
네. 자, 유어진 선수 오늘 뭐 공이 참 잘 선다고 그러죠. 네, 잘 되는 날은.
네.
네. 공이 잘 서고 있습니다.
자, 십 대 삼. 또다시 포지션이
그렇죠. 뭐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네. 아, 역시 유어진 선수. 제가 공을 저렇게 입체적으로 앞 뒤로 와 봐가면서 전체적으로 봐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자, 십 대 삼에서 유어진 선수 굉장히 신중하게 길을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은 잘라치기를 칠 가능성도 있고요. 아주 얇게 투 쿠션도 가능하고요. 자, 어떤 거 칠지. 투 쿠션 치는 것 같은데요. 네, 투, 아, 그렇죠.
아, 네. 이번엔 자, 신중하게 길을 살폈지만 좀 아쉽게 됐네요.
네. 아, 유어진 선수도 아마 투 쿠션 가기 쉽지 않다는 걸 본인도 아마 알았을 거예요.
네.
네.
자, 십 대 삼 홍선희 선수도 조금 더 힘을 냈으면 좋겠는데요. 자, 유어진 선수도 역시 남편분이 바로 옆에서 응원을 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는데요.
네.
아마 지금 경기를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많은 여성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니, 남편들이 저렇게 뒤에서 응원을 해주는데 왜 당구장에 혼자 가느냐, 뭐 이런 얘기를 좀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렇죠.
함께 이렇게 즐길 수 있게 좀 가르쳐주고 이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음. 제가 사실 그 가르치면서 그런 부분을 이제 몇몇 물어보니까요. 아, 그 남편분들이 하는 말씀이 정말 운전하고 운전이나 마찬가지로 당구도 <laughs> 네, 가르치기가 너무 힘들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가르치다 보면 싸움만 난다. 네.
그래서 아, 가족을 가르치는 게 쉽지가 않구나.
하지만 뭐, 네.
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 뭐 처음부터 잘 치는 사람 없잖아요.
네.
네, 아쉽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조금 빗나갔는데요. 자, 그래도 이렇게 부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스포츠, 사실 남자 여자 간에 뭐 체격 아니면 뭐 힘이나 뭐 이런 차이 때문에 같이 즐길 수 있는 스포츠가 많지 않거든요. 하지만 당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의 수준이 되면은 정말 둘이 서로 주고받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즐겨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죠. 아, 공 세 개를 맞췄습니다, 지금. 네.
네. <laughs> 자, 홍선희 선수.
네.
자, 다시 한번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득점이 정말 필요하죠.
자, 홍선희 선수가 그 많은 경기 경험으로 웬만하면 어, 떨지를 않는다고 그럽니다. 경기에서 긴장을 하지 않는다는데 전날은 유어진 선수의 그 실력을 보고 이제 너무 많이 이제 긴장을 했다고 의외로 네, 그렇게 저한테 말을 했습니다.
네. 네, 또 성공했습니다.
예.
자, 공을, 아, 네.
아,
이번에도 역시나 공을 모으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하지만,
자, 지금은 유어진 선수, 자, 쓰리 쿠션을 잘 치기 때문에 five and half 시스템으로 네, 쓰리 쿠션을 지금 예, 빈 쿠션으로 시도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시스템을 이용한 플레이 성공시킬 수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그렇죠.
저 정도 각이라면 한 두 번째 반 포인트 정도로 좀 겨냥해서 칠 것 같은데요.
네.
네, 좀 약간 좀 짧을 것 같은.
자, 조금, 어, 네.
아, 네, 들어가면 아,
자, 두 번째 반 정도라고 말씀하셨는데 한 세, 세 번, 한 포인트가 한 세 개 정도, 그쵸?
네, 네, 세 번째 정도에 들어갔습니다. 네.
좀 아쉽게 됐습니다. 세 포인트 정도를 맞췄는데요.
아, 유어진 선수 그래도 감각이 참 뛰어납니다.
네. 자, 조금 아쉬웠습니다. 자, 십일 대 삼 홍선희 선수.
네. 자, 홍선희 선수, 예, 살짝 끌어야죠, 살짝.
자, 득점 성공할 수 있겠죠? 자, 힘 조절을 잘해야 되고요. 네, 성공했습니다.
네, 득점했습니다.
자, 또 포지션 괜찮고요. 자, 십일 대 사. 자, 연속 득점의 찬스. 이 기회를 살려야 됩니다.
그렇죠.
네, 아, 이 뼈아픈 실수인데요.
아, 아, 그렇죠. 지금 저 공이 내려오면서 포지션도 참 좋게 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서 있는 공이었는데요.
그렇죠.
네, 아깝습니다.
자, 이 힘 조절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니면 안전하게 각을 좀 더 이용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아쉽네요. 자, 다시 유어진 선수 십일 대 사 상황에서 점수차를 더 벌릴 수 있을지. 자, 홍선희 선수를 긴장시킨, 어, 유어진 선수의 실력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투 쿠션 득점하고요.
네. 네, 끌어치기. 아, 굉장히 멋지게 들어갔는데요.
자, 유어진 선수 이 공을 어떻게 좀 해결할 것인가.
네.
네.
자신도 지금 공이 놓인 위치를 보고,
예, 좀, <laughs> 예. 오늘 이런 공이 참 많이 와요, 지금 유어진 선수.
그렇죠.
네.
자, 공의 위치를 보고는 헛웃음을 짓는 모습도 잠깐 보였는데요.
네. 지금 수구의 위치가 좀 내려가 있으면 상당히 좋은 공인데, 아, 공략하기가 쉽지가 않죠. 자, 저럴 경우에는 키스를 예상을 하고 치는 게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뒤에 공을 쳐서 회전을 이제 반대쪽으로 주고, 예, 치는 방법도 있고요.
네.
자, 어떻게 칠까요? 뒷공을 치나요? 아니면 키스를, 네, 뒷공을 치죠.
아, 네, 뒷공을 쳤습니다.
네. 네.
야, 그 예, 좁은 차에, 좁은 공간을 굉장히 잘 파고들었네요.
네.
자, 십삼 대 사. 또 포지션 좋고요.
자, 좀 얇게, 네. 아, 힘 조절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네. 네, 그렇죠. 지금 거의 모아치기 수준으로 가고 있는데요.
네. 네. 아, 대단합니다.
네. 자, 십오 대 사.
네. 자, 지금, 아, 지금 난해한 공입니다. 지금 밀어치더라도 키스가 날 수 있고요.
키스가 날 수 있죠.
예. 좀 얇게 지금 칠 수 있나 없나 지금 잘 모르겠는데요. 지금 여기서 판단이 잘 안 됩니다.
얇게 보이나요?
자, 이거 밀어치면 안 되는데요.
보이나 본데요. 자, 아, 힘들 것 같은데요.
밀어, 밀어치면 안 되는데요. 네.
아, 네.
아, 글쎄요.
힘들,
저거는 밀어치면 백 퍼센트 저건 지금 키스가 날 걸 예상했는데, 자,
그렇죠. 자, 왜 이런 판단을 했을까요?
아, 지금 그리고 표정이 밝아요.
네.
네.
아직 좀 점수 차이가, 네.
공을 깬 건가요? <laughs> 유어진, 지금 유어진 선수 수비를 한 것 같습니다. 느낌에.
자, 오히려 공을 주지 않으려고 한 건가요? 자, 점수 차가 좀 많이 벌어져서 그런지 몰라도 아직까지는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지금 모아치는,
그렇죠. 방금 이 공에서는 그걸 그렇게 치면은 반드시 공이 안 맞는 거를 유어진 선수 분명히 알았을 텐데요.
네, 그렇죠.
네. 네. 아, 과, 유어진 선수 승부사입니다.
네.
네, 승부사예요.
다득점보다는 한 점을 포기하겠다. 뭐 이런 모습.
네, 네, 승부사예요. 남편분이 아무래도 좀 코치를 해주지 않았나 지금. <laughs> 네, 그렇죠.
버려라. 뭐 이런 코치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듭니다.
네. 사실 또 상금도 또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죠.
또 유어진 선수 또 상금의 맛도 또 본 선수고.
네.
네.
자, 십오 대 오 홍선희 선수 십오 대 네.
자, 아우, 멋진 끌어치기입니다 지금.
어, 네. 그렇지. 굉장히 잘 쳤고요.
네.
십오 대 오. 자, 십 점 차입니다. 점수차가 좀 많이 벌어지긴 했는데요. 자, 홍선희 선수도 많은 경험이 있는 만큼
네. 홍선희 선수가 당구를 좋아하게 된 그 계기가 좀 웃겨요.
네, 어떤 계기였었나요?
어, 빨간색이 좋아서, 빨간색이 좋아서 당구를 좋아하게 됐다고 합니다.
네. 아, 빨간색이 좋아서 당구를 좋아한다고요?
예, 저 빨간색 공이 너무 이뻐서, 네, 당구를 좋아하게 됐다고.
아, 그렇군요.
그래서 빨간색 공이 있는 이 사 구, 빨간색 공이 두 개가 아닙니까?
네, 그렇죠.
쓰리 쿠션은 한 개인데, 그래가지고 사 구를 <laughs> 선택해서 지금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네.
참 특이한 케이스예요.
아, 그렇군요.
네. 자, 득점했고요.
자, 십육 대 오. 자, 유어진 선수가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포지션도 또 좋은 것 같고요. 역시나 득점 성공.
네. 십, 십 대 오.
그리고 또 포지션을 만들어내나요?
네.
네, 자, 이번엔
자, 십이 점 차인데요. 경기 후반이라 조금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역시 또 득점 성공합니다.
네.
자, 십팔 대 오. 자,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 지으려고 하나요? 자,
자, 아주 얇게 쳐야죠. 자, 아주 얇게 쳐야 됩니다. 두께.
네, 얇게 잘 맞췄고요.
이렇게 득점합니다.
자, 십구 대 오.
네. 아, 유어진 선수 대단합니다.
자, 공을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이 확실하게 들고 있거든요.
네.
자, 마지막 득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아. 네. 유어진 선수 뭐 공의 컨트롤이나 공의 힘 조절, 어우, 상당히 뛰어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연속 득점하는 장면 보고 계시는데요. 공의 포지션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십구 점까지 보셨습니다. 자, 뭐 예의를 지켰나요? 마지막 득점은 또 홍선희 선수에게 남겨두고 있는데요.
네. 자, 홍선희 선수 최선을 다해야죠.
자, 원쿠션, 네.
원쿠션. 아,
각이 너무 많이 벌어졌는데요.
그렇죠. 자, 유어진 선수 여기서 자, 뭐 쉬운 공은 아닙니다, 지금.
네, 그렇죠.
자, 투쿠션으로 예, 득점합니다.
아, 네, 성공합니다. 자, 이십 대 오 정말 큰 점수차로 유어진 선수가 홍선희 선수에게 승리를 얻었습니다. 자, 역시 이번 대회의 그 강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선수들 중 한 명인 유어진 선수, 굉장히 또 강력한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네, 유어진 선수 상당히 좀 어려운 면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네, 그렇죠.
그런데 예, 빈 쿠션 치기를 참 많이 치고 했는데 역시 그 실력, 쓰리 쿠션을 좀 잘 치는 선수로서 난구를 풀어나가는 실력이 홍선희 선수를 압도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상대에게 득점을 주지 않기 위한 이런 수싸움도 조금 볼 수 있었는데요.
네.
자, 역시 뭐 다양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자, 유어진 선수와 홍선희 선수의 대결까지 보고 오셨습니다. 자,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리고 경기가 지나면 지날수록 재미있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자, 나머지 십육 강 경기들도 몇 경기 안 남았습니다. 이제 두 경기 남았는데요. 자, 그 경기들도 꼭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어, 조억연 강사 함께 하셨고요. 저는 정상진이었습니다. 다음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